왜, 왜? 왜?
여기가 좋아?
어.
그래, 알았어.
아, 아. 그러니까 원래는 크림커피가 아래 라떼, 라떼 위에 크림이야. 근데 나는 이제 라떼 별로 먹기 싫어서 아메리카노 아래 바꿔주라 했어.
음, 예. 음.
여기 무슨 꽃집이? 어,
근데 아메리카노 맛있다.
그냥 어 아메리카노 그냥.
달라. 아니, 비디오 너 해도 돼, 해도 돼.
음.
좀 찍고, 영상 좀, 소스 좀 찍고.
아, 이거 계속 있는 거야, 그냥?
어, 어. 괜찮잖아. 음, 음, 음. 그런 다음에, 월세가 없다며.
응. 좋아하는? 처음엔 난리 났지. 뭐 이런 걸 사냐.
음, 음, 맞아.
출발하는 사람.
근데 보통 코리안 레이어 크로아상도 파네.
아, 아니 유튜버가 항상 구비를 해놓고 다녀야죠.
그래서 마음이 아프다. 음, <laughs> 별로 그거 소스를 일단은 갖고 있어야 해. 어? 들어, 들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너 배 차냐, 왜 알아?
야, 이상한 설정 사진 찍어? 저 아줌마가?